안녕하세요, 캐디와니입니다. 저는 오늘 프로분 세 분과 라운드를 나왔어요. 저희가 이제 태국 골프 여행 상품을 필드 레슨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같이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방콕에서 유명한 골프장이고 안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그 비용도 정말 저렴하게 해서 필드레슨 여기 프로분 세 분 제가 소개 한 번씩 해드리겠습니다. 뭐더?
네, 안녕하세요. 강원성 프로입니다. 네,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스윙적으로는 충분히 커버를 해주고 예쁜 스윙을 만들어 주는 걸로.
네. 네. 자, 그럼 본인의 강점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
어, 일단은 제 회원 같은 경우에는 스윙이 아마추어인데 다들 프로라고 물어봐요.
네. 음. 아, 진짜요?
스윙을 만드는 데에서는 어, 전라도권에서는 최고지 않나.
네. 저는 사람들이 그 스윙 진짜 별로라고 저한테 맨날 그러거든요.
제가 어, 자주 뵀는데 어, 백스윙이 좀 거슬렸어요.
네. 네. 작아요. 아예 거슬려요.
어, 거슬려가지고 제가 오늘 이 백스윙도 한번 뜯어 고쳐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
네.
백스윙을 들다 말더라고요.
그거, 그거 프로분들이 저 많이 알려줬는데 그저 안 고쳐져요.
네, 제가 오늘 고쳐드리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형민 투어 프로라고 합니다.
야, 투어 프로님 또, 와, 네.
주니어 팀 H 아카데미라는 운영하고 있으며 지금 현재 지금 선수들하고 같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네.
양지은 프로입니다.
아, 우리 양지은 프로님 유튜브에서 많이 뵀어요. 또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는데,
네, 스피드 골프 양지은 프로입니다.
야, 스피드 골프.
제가 비거리가 장점이어서 이제 조금 비거리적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골린이 분들이 조금 빠르게 골프를 배우, 배웠으면 좋겠어서 그래서 스피드 골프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어? 어, 진짜요? 네. 와. 자, 우리 스피드 골프 양지은 프로님도 같이 함께하게 됐고요. 거리가 그럼 칠 번 아이언이 몇 메다 정도 나가세요?
원래 백오십까지 쳤었는데 이제 백사십까지만 줄여서 정확하게 한번 보내려고.
네. 야. 오늘 화이트 티시죠? 그럼 당연히?
예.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태국에서 저희 같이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꼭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신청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Good shot.
자,
와. Good shot. 어우, 탄도가. 야, good shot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디까지 갔어? Good shot.
백스윙 너무 작아요. 제 꼬임이 없습니다.
<laughs> 자, 네, 이렇게 칩니다, 원래.
자, 조금 조금씩 이렇게 스프링처럼 늘려줬다가 풀어줘야 되는데 안 늘려버리니까 풀리는 게 없이 끌고 와서 다 깎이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네. 그러면 좀 꼬이면 좀 더 돌아.
꼬임을 느리게 하되 꼬임을 조금 더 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Good shot. 오, 어, 나이스. 어, 약간, 야, 타이트하게 치셨어, 그죠?
어, 네.
앞핀이라서.
와, 앞핀 진짜 어렵다 이거. 아, 여기 앞핀이라서. Nice. 오케이. 와, nice 어프로치. 오케이. 야, 어, nice. 오케이입니다. 아, nice 보기. 첫 홀 치는 거 보니까 좀 어떠세요?
어, 일단은 캐디 와니님이 어, 기, 기본?
음.
이런 거를 조금 더 숙지하면 좋겠다.
음.
약간 백이다 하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조금 미흡하다.
현실적인 조언 감사합니다.
네. 꼬임이 있어야지 우리가 이 풀리는 동작이 생기는데 백스윙이 일단 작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나는 백스윙을 크게 못해, 이런 분들은 꼬임이 작았을 때는 몸의 풀림보다는 손의 풀림을 만들어 주셔야지 우측으로 깎이는 현상을.
그러면 손을 써도 되는 거예요?
네, 몸을 못 쓰니까 뭐라도 써야죠.
어. 음.
손이라도.
음.
그래야지 우리가 좀 더 깎이는 볼이 아닌 좀 더 감아치는 이러한 샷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Good shot. 어, 약간 좌측. 도로 안쪽. Good shot. 오, 막 창나는 거 아니에요? 오, 도로까지. 오, 코스테로. Good shot.
아,
와, 여기를 넘기셨어, 아예. 네.
아, 어, 코스대로.
아, nice.
꼬임을 조금, 살짝, 아니, 아주 조금.
조금, 아주 조금, 조금 더.
네. <laughs> 프로님께서는 일 년 만에 프로 그 따셨다고.
네, 맞습니다.
너무 쉬웠죠, 근데?
아니, 어려웠죠.
아, 쉬웠잖아요. 한 번에 따셨죠?
네.
와, good shot. 핀하이다, 완전. 어? 우와, 우와. Nice. 야, 우리 보성 프로님, 이 여유 어떡할 거야?
네.
<laughs> 여유가 너무 좋잖아.
여유는 스윙에서 나온다.
<laughs> 오, 피, 완전 핀하이다. 잠깐만.
오, nice.
와, 약간 우측으로. 오, nice on. 네. Nice. 와, 진짜 무섭게 간다. 오, nice on. 야.
예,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드레스 시 헤드가 좀 많이 닫혀져 있습니다.
네. 예.
이게 shank가 좀 난다라는 이유로 예, 좀 열어 놓으시면 오히려 shank도 안 나고 방금 같은 볼이 좀 안 나올 거고.
예, 맞아요. 맞아, 겁나서 그래요. 예. 어? 아니, 오히려 헤드를 여, 더 열고 쳐야지 shank 안 난다고요?
예.
Shank 나면 어떻게 해요, 근데?
나면 고쳐야죠. <laughs> 잡아야 계속 열어야죠.
<laughs> 네.
이게 스퀘어입니다.
어.
예, 이렇게 놓고 치셔야 이제 bounce를 좀 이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Nice.
오, 뭐야?
Good. 그래야지 이제 약간 막힘 없이 채가 좀 베어진다.
이야, 저 방금 shank 날 거 생각하고 쳤거든요.
네, shank는 그렇게 많이 안 나.
오, 여러분들 잠깐만. 투어 프로님 한마디에 이렇게. 아, 그게 스퀘어였구나.
예, 그게 square. 이제 슬라이스나 shank 나신 분들이 대부분 좀 심리적으로 닫아놓고 치시기 때문에
와, 예. shank 많이 나보셨죠, 프로님?
저도 났죠.
그 정신병이잖아요.
예, 힘들죠.
힘들었어요. 좋습니다. 와, 저 뭐야?
제가 딱 좋다 했죠.
오히려 좋아. <laughs> 잠깐만. 야, 오히려 좋아. 오케이인데요?
Nice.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죠.
오, 나이스, 오케이.
아, nice. Nice 파.
좀만 더.
어, 선생님.
나이스 버디. 아, 오케이, 나이스 파.
어, 좀 더 보지.
어, 뭐야? 이모 안녕하세요. 얼마예요, 이모? 진짜 공짜예요? 막걸리도 공짜예요? 대박. 진짜요? 와, 이런 데 처음 봅니다, 여러분들. 지금 골프장 여기가 푸른 소리인데 막걸리하고 순대를 공짜로 줍니다, 여러분들. 어, 막걸리 그럼 하나만. 아, 제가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야, 대박.
그늘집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낭만 있네.
고 안 가시는 분들 있어요.
음.
정말로.
진짜요?
진짜.
여기서 막걸리 파티하면서? 어, 그래요? <laughs> 캐디님도 그럼 한 잔 하셨겠네요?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모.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작년 태국 동계 캠프를 가서 백삼십 개 치시던 골퍼분이 한 분 계셨는데요.
네.
마지막 날 삼 박 오 일로 가서 마지막 날 구십팔 개 치고 오셨습니다.
그러면 그분이 거기서 깨백하신 거예요?
네.
아니, 백삼십 타 치다가 구십팔 킬로미터 칠 수가 없는데?
다 구십팔 개로 오케이도 없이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럼요.
그렇게 다 만들어드릴 겁니다.
와.
제가 투어 프로인 만큼 저희 믿고 따라오시면 저희가 알고 있는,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을 다 알려드리며 열타 줄여드리는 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양진 프로님은 방금 삼십이 타 줄여주셨는데 열 타 줄여주시면은 어떻게?
예. 열다섯 타 줄이겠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꼭 오시고 어, 여기 아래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가요. 와, 어떻게 이렇게 잘 눌러치지? 대박이다. 오, nice on! 야, 야, 아, 섹시하세요.
세 번째.
앞바람이 불어가지고 좀 낮게.
Good shot!
자.
마지막에 살짝 도는데, 오, nice on! 와, 와, Good shot, good shot.
들어
붙었다, 이것도. 야, 이것도 붙었어.
신하이죠. 아이고.
아,
침묵.
알았어.
올라는 갔습니다.
나이스.
네.
나이스.
<laughs> 네. 어? 와, 너무 많이 봤다. 대박. 야, 이거 어려웠는데. 아, 과연? 아, 나이스 파. 과연? 설마.
나이스.
우와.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나이스. 오, 오케이. 오케이.
우와, good shot. 어디로 갔지? 벙커 방향.
바로 질르겠습니다.
이야, 바로 지른다고 하시는 강보선 프로.
제가 체구는 작은데 거리는 좀 나와서
네. 우와, 잠깐만, <laughs> 일로 넘겼어, 일로. 어디 갔어? 안 보여.
어, 넘어갔습니다.
와, 대박.
한 이백팔십 정도 치면 넘어갑니다.
이게 팔 치신 거예요?
네.
죽이는데 자신감 역시 여유. 여러분들 꼭 오세요. 태국 저도 가니까요. 여러분들 같이 우리 전지훈련 받으면서 삼십 타, 열 타, 열다섯 타 줄여준다고 합니다. 꼭 오세요. 꼭. Good shot! 오, 아름다운 방향.
샷.
자,
어, 다행. <laughs> 어차피 파파이브니까. 야, 보선 프로는 여기까지 왔어. 미쳤다. 오.
지금 백오십오 남았어요.
야, 이거 무조건 버디인데요, 그러면?
그래도 이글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좋습니다. 와, 진짜 쩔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잠깐만. 올라왔죠?
네.
와, 붙었다. 와, 잠깐만. 진짜 이글 욕심 내신 건가요?
정말 파파이브입니다. 파파이브는 버디가 아니라 이글을 위해서 만든 홀이거든요.
네. 아니, 생각보다 너무, 너무 잘 치시는데?
제가 어, 왜소한 체격에 제가 키가 백칠십 정도라고 할게요.
네. 음, 저하고 비슷하시네요.
네, 내 비거리가 <laughs> 비거리가 한 이백팔십 정도 나가는데 작다라고 해서 비거리를 못 낸다?
네. 와.
이건 큰 오산입니다.
와, 미쳤다, 진짜.
충분히 키가 작더라도 스윙만 좋으면 충분한 거리를 낼 수 있습니다.
와,
덥죠?
제대로 붙었다. 와. 오, 잘 들어왔어. 와. 뺐나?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나이스. 약간 좌측.
Nice on! 야, 프로분님이랑 치니까 좀 다르네요, 제가. 프로님이랑 치니까 제가 좀 더 뭔가 좀 성숙해진 것 같아요.
이게 동반자의 역할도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당연하죠.
예, 너무 재미로 치는 골퍼들도 좋지만 어느 정도 긴장감 속에서 재미는 조금 더 한컷 성숙할 수 있지 않을까.
당연하죠. 네.
또
들어가! 자, 강보선 프로 이글 퍼팅입니다. 어, 설마?
들어가냐?
우와! <laughs> 진짜 이글 했어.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아, 진짜 말로 이글 한다 해놓고 진짜 했네? 캐디님, 대박. 그죠? 버디?
네, 버디 퍼트인가요?
오케이. 네. 아, 임팩트로. 오!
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우리 프로님들. 아, 우리 프로님들 대박.
둘만 했나요?
아, 바로 버디가 나와버리네. 이거 어떡해요? 레슨 잠깐 받았다고 제가 버디를.
방금
와, 대박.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아, 진짜 열타 줄여주시겠는데?
열다섯 타.
열다섯 타. 아, 얼마 만에 보는 이글입니까? 축하드립니다.
네, 저는 우선은 제가 이글을 했는데 운이 아니라 실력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우선은 스윙적으로 어느 정도 메커니즘이 돼야 우리는 공을 똑바로 칠 수 있기 때문에 저 한번 믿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래 링크 통해서 접수할 수 있으니까 아래 링크 보시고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어려운 부분은 디엠이나 아니면 댓글 달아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만약에 이번에 태국 가서 싱글 치잖아요?
네.
제가 진짜 한번, 한번 모실게요.
광주 한번 더 오시나요?
진짜. 너무 감사한 의미로. 저 소원이에요.
그러면 태국 갔다 오시면 제가 칠십육 타까지 줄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방금 퍼터했을 때도 저 부들부들 떨고 한 거예요. <laughs> Good shot! 이번에도 약간 도로 방향. Draw! Nice. Good shot! Draw. 이것도.
꼬임이 부족했다. 몸을 꼬든지 손을 빨리 풀어주든지 둘 중 하나는 해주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오, 볼! 뭐해? 아. 와, 드로우가 제대로 걸렸어. 오, nice on. 네. 스피드 골프 양지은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좀 해주, 구독 좀 해주세요. 오, good shot. 정말 잘 치신다. 어, 나 왼쪽 약간. Good shot! 이거 핀 방향 약간 왼쪽. Nice on.
와.
도로 협찬.
Nice.
아, nice.
오, nice.
<laughs> 어, 나쁘지 않아. 퍼터해도 되겠다. <laughs> 프로님도 요거는 그 어프로치 하는 게 낫겠지 당연히.
예, 몇 도 쓰십니까?
오십육 도 써요.
오, 헤드 바로 바뀌시는데요?
네, 헤드를 정렬하는 거를 좀 이렇게 두고 치고 있는데.
Nice.
아, 괜찮다.
샷 좋다.
아, 이 단계를 넘어갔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생크가 안 나요. 뭐지? 야, 이 먼 거리를 아, 한번 튀었어. 오케이. 버디? 아, 들어가. 아, 오케이, nice 파.
Nice.
오케이. Nice 파. 우와, 죽이네. 오, nice on!
Nice.
벙커 쪽. 오케이. Draw. 가운데를 공략한.
어?
Nice.
허리가 빨라진 만큼 손도 빨라져야 되는데 허리만 빠르기 때문에 클럽이 열려서 그러기 때문에 생크다.
네. 아, 허리만 빨라서. 올라만 가자. 오케이. Nice out. 오, 스핀.
내리막 할 때.
예.
같이 할 때 끝에 살짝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아, 그러네. 이게 내리막인 줄 알았는데 좀 짧았네.
내려가다 끝에 다시 올라가.
제주도 같은데 약간 느낌이? Nice touch.
Nice.
오케이.
오케이.
땅, 땅,
빵. 아, 땅.
땅. 오케이.
Nice 퍼팅.
아, 조금 덜 믿었어요. 덜 믿었어요.
아.
이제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으니까 지금부터는 제대로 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치는 거를. 저희 믿고 따라오시면은 무조건 확실하게 바뀌고 한국 돌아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겠습니다.